자, 22학년도 6월, 예, 20학년도 수능 39번하고 풀이법 똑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however 나오면 뭐지? 무조건 플러스 마이너스 보는 거예요. 오케이? 보통 이제 대상 또는 속성이 바뀌는데 여기 보면 일단 보통 속성 바뀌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속성 바뀌는 게 거의 다 문제야. 이 요 위치의 역접은 알았지? 나온 김에 however 말고 누 있어요? Even so, still, yet, alternately, nately. 응? 여기서요? 여기고 <clears throat> 뭐로 푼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일단 1번 앞에 내용이 뭐냐 한번 볼게. 대부분의 organization 조직에서는요. <clears throat> 자, 직원의 즉시 상속이가 뭐 직속 상관이 평가한다. 직원의 성과를. 여기까지 했고요. <clears throat> 자, 뭐라고? 한 직원의 그 직원의 직속 상관은 직원의 성과를 평가한다고. 대부분 그래. <clears throat> 그런데 그 문제는 뭐냐면 that절이야. Supervisor 그 상관이 종종 일한단 말이야. 장소에서 떨어져서 그들의 직원들과. 그러니까 직접 볼 수가 없는 거잖아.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러므로 <clears throat> 관찰할 수도 없어. 그들의 부하 직원을 내 성과를. 그러니까 문제점 어쨌든 마이너스 같아, 그지? 마이너스야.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러나 마이너스야, 그지? 그러나 마이너스. However 마이너스. 그러나 마이너스니까 앞에는 뭐야? 플러스 플러스 나가다가 그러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가겠지. <clears throat> 맞아요? 그 마이너스가 들어온 시점 잡아내면 돼. 플러스가 끝나고 마이너스 시작점. <clears throat> 자, this is because 이것은요, supervisor is responsible. 그 상관이, 응? 뭐다? 상사, 직장 상사가 책임지고 있어. 그 직원의 그 성과를. 그리고 뭐 providing <clears throat> 감독을 supervision, 그지? 감독을 하면서 그리고 또 과제도 주면서 그 다음에 발전시키면서 직원을 개발시키면서 됐지? 뭐 그런 것 같아. 플러스 같아. 그래서 직원 <clears throat> supervisor가 뭐 한다? 책임을 지고 있다. 자, supervisor 뭐 있다? 책임을 지고 있어요. Supervisor가 책임지고 있다. 그런 내용이야. 플러스 같아. 다음. <clears throat> 근데 2번 봐. Supervisor가 rate 직원들을 평가해야 돼? 아, 평가해야 되냐고. 어? 성과 그 영역, dimension, 영역 또는 차원, 성과 차원, 성과 영역, 그들이 관찰할 수 없는. 그러니까 상사가 <clears throat> 그지? 직속 상사, 직속 상관이 <clears throat> 관찰할 수 없는 거 해야 돼? 이 말은 뭐야? 내가 진짜 공부 열심히 해야 되냐? 내가 뭐 놀아야 되겠냐? 놀지 않겠다. 내가 공부해야 되겠냐? 하지 않겠다는 얘기야. 응. Supervisor가 평가해야 되냐? 평가할 수가 없다. 멀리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마이너스. 그지? 얘는 플러스.
그럼 플러스가 뭐라고 했어? 마이너스. 우린 뭘 찾아? 그러나 마이너스. 그러나 마이너스. 답은 몇 번? 2번. 됐어? 3번은 왜 안 되나요? 자, 이러한 딜레마. 여기서 딜레마 뭔데? 상사가 책임을 져야 돼. 지는 일을 한단 말이야. 근데 책임을 어떻게 져, 매번. 직원이 멀리 떨어져 있어. 멀리 항상 뭐 붙어 다니는 것도 아닌데, 그지? 그래서 이러한 딜레마를 없애기 위해서 해결책. 자, 보다 많은 조직들은 <clears throat> 뭐다? 실행하고 있습니다. assessment 과제를. 언급되는 뭐로서? 360도 평가, 그러니까 다면 평가로서 언급되는. 직원들은 평가된다. 이 rate 뭐 있어? 등급, 속도, 비율, 요금, 평가하다. 외우세요. 시작. 등급, 속도, 비율, 요금, 평가하다. 그래서 평가하다. <clears throat> 직원들은 평가됩니다. Not only by 그들의 supervisor에 의해서 뿐만 아니라 but also also 생략, 그지? 그들의 coworker 동료나 고객이나 시민이나 어떤 전문가, 그지? 다른 대행사의 전문가, 어떤 그들이 함께 일하는, 그죠? 됐고 다음. 그리고 또 아니 하나 또 있네. 그리고 누구? 부하 직원에 의해서 돼요. 다시 한번. 그럼 모두 몇 명 나온 거야? 다시 coworker, 그지? Client, citizen, professional. 하나 둘 셋, 아, 네 명이구나. 네 명, 여기 다섯 명, 그지? 오케이, 다섯 번까지. 다음 5번까지. 아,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지? 자, 그 이유. 이러한 접근 방식 이유는 바로 that절이야. 종종 coworker 동료들과 고객들 또는 시민들이 더 큰 기회가 있어. Observe 관찰할 직원의 성과를. 그리고 뭐 할? 그리고 뭐 여기 있네. To 동사 원형이 아니니까 have 1번, 이거 2번이네. 다시. 그리고 coworker and clients 시민들은 가지고 있고 그리고 더 좋은 위치에 있어. 평가할 많은 성과 영역들, 차원들. 여기서 영역들이 낫겠지, 그지? 됐지? 자, 그다음에 observe란 말은 뭐 있냐면 1번 말하다, 2번 관찰하다, 3번 준수하다. 시작. 말하다, 관찰하다, 준수하다. 말하다, 관찰하다, 준수하다. 여기서 뭐야? 관찰하다. 이러면 될 것 같아. 됐어요? 다시. <clears throat> 그러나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플러스 끝나고 그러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시작점 여기밖에 없어, 그지? 여기 다 플러스야, 그지? 여기가 여기밖에 없어, 답이. 됐지? 그래서 떨어져 일하는 관리자가 직원을 평가할 수 없어. 그래서 뭐가 필요해? 다면 평가 필요하다. 그 내용은 오케이.